자, 여기가 기획조정국입니다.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 그때 한국금융관리공사 사장님이 뜹니다.
디지털 혁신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기획전략팀입니다.
바로 미래가 소속된 팀.
뭐해? 사장님께 인사들 안 드리고.
안녕하십니까.
신사옥 사업 맡은 게 이 팀이던가?
아, 예. 그 본격 설립 전에 사전 업무, 부지 매입 같은 자잘한 일들은 다 저희 팀에서 처리하고 있...
자잘한 일이 아닌데 부지 문제는.
예, 맞습니다. 모든 업무가 다 중요한데 제가.
아니, 다 중요하진 않지.
사장이 지금 제일 신경 쓰고 있는 프로젝트.
<laughs> 신사옥 사업 따로 보고 안 드렸어?
넘기고
유사님, 보고서 아직인가?
넘기기.
네? 저, 죄송합니다. 그 담당 직원이 이게.
제 부차례입니다. 최대한 빨리 보고 올리라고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럼. 고생들해요.
들었지? 다음 주까지 사업 보고서 준비해.
에?
절망에 빠진 미지.
미팅 예정입니다.
거기 건물주 골치 아프다더니 미팅까지 잡은 거 보면 어떻게 잘 풀었나 보네. 담당 직원이 누구예요?
성과를 뺏길 순 없는 최국장.
접니다. 저희 국 소관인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담당해야죠.
요번 건 잘해서 올라가셔야지 이제.
맡겨만 주십시오.
한편 사업보고서라는 큰 벽을 만난 미지.
아니, 레포트랑 자소서는 돈 받고 써주는데 진짜 많은데 왜? 왜 보고서는 돈 받고 안 써줘? 아무것도 안 써줘 왜?
대충 아무렇게나 쓸까?
아니, 근데 뭘 알아? 대충이라도 아무렇게나도 쓸 거 아니야.
멘탈이 바사삭 갈리고 있던 그때 누군가 구원의 손길을 건네는데 사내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미래를 누가?
태희 씨, 부탁한 자료 아직이에요?
순서대로 하고 있습니다.
미지와 다른 대접을 받는 데이터 분석가 테이.
내 거 먼저 해주면 안 될까? 나 이거 감사실 들어갈 거라 조금 급한데.
순서대로 해서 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요?
점심시간이라.
계약직을 뽑아놨더니 뭐 데이터 분석가랍시고 아주 상전이네 상전!
모으면 직접 하라 이거죠 뭐. 아, 뭐 어째요. 우리 며칠 걸릴 자료 몇 시간이면 뚝딱인데. 아쉬운 사람은 참아야지.
혹시 구원자가?
그래서 뭐 하실 말씀이라도.
저 좀 도와주세요.
전 못해요.
남은 방법은?
미래야, 미안하다. 저 약 먹어요. 저 상담도 받고요. 저 맨날 울고 막 잠도 못 자고 막 숨도 못 쉬고. 저 저번에 정류장에 앉아 있었던 거요. 그거 갑자기 걷는 법을 까먹어서 앉아 있었던 거잖아요, 저. 아, 지금 제가 제가 아니라니까요. 제가 오죽하면 태희 씨한테 이런 부탁을 하겠어요. 에?
동정심 유발 대작전
자료만 드리면 돼요.
대성공.